저 이거 견적 내고서 이게 맞나? 몇 번을 견적을 내봤어요. 안녕하세요. 지난번 30만원대 이용 가능한 차량 방송 나간 이후로 경차 문의가 많아서 손해를 보고 있는 렌미인입니다. 뭐 농담이 아니고요. 저희 렌미인은 너무 저가의 차량을 팔면은 사실 마이너스까지는 아니고 거의 무료 봉사 수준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소개 많이 해주실 거라 믿고 그냥 갑니다. 오늘은 50만원대 차량을 알아볼 건데요. 생각보다 50만원대면은 거의 대부분의 차량을 탈 수가 있어요. 물론 저희 렌미인에서만, 저희 렌미인은 영업수수료 CM, AG 모두 0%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국산 카메이커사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먼저 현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그랜저 2.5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거기에 디자인 플러스 현대 스마트센스 2 플래티넘 JBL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싹 다 넣고 탈 수가 있습니다. 아니 진짜 괜찮지 않나요? 이거 하세요 여러분들. 뭐하러 다른 걸 보고 있으세요? 와우. 자, 이제 팰리세이드를 봐야겠죠. 팰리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가솔린 3.8을 항상 추천드립니다. 타보면 알아요. 여기에 스타일까지 딱 추가가 가능합니다. 웬만하면 썬루프까지 넣고 타시는 거 추천드리는데 저희는 50만원대가 나와야 하니 좀 어거지로 맞췄어요. 대박이죠? 진짜 렌미인의 견적서는 상상 그 이상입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저희를 좀 아셔야 할 텐데 이제 기아 자동차로 가볼까요? 그랜저의 영원한 라이벌 K7을 50만원대로 맞춰보겠습니다. 그랜저보다 더 대박 조건이 나옵니다. 기아가 특판 할인이 더 좋다라는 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K7 2.5 가솔린 노블레스 트림이고요. 옵션으로는 스타일, 드라이브와이즈, 파노라마 썬루프, 컴포트, 모니터링 팩, 거의 뭐 풀옵션이죠. 단돈 1,000원 오버되긴 했습니다. 근데 옵션 못 빼겠어요. 그냥 이대로 타세요. 이제 SUV입니다. 쏘렌토로 할까 카니발로 할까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대세는 쏘렌토인 듯해서 쏘렌토로 알려드릴게요. 트림은 2.2 디젤 프레스티지 5인승 기준이고요. 거기에 풀옵션 하나도 빼지 말고 다 넣어줘도 괜찮습니다. 견적서 한번 보실게요. 가격이 미쳤죠? 감히 말씀드리는데 다른데 비교 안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으로는 르노 삼성입니다. QM6 알아볼 건데요. 가솔린이냐 LPG냐 스펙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솔린 알아볼 거고요. 트림은 최상위 트림 프리미에르입니다. 이름이 참 멋있죠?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매직 테일게이트, 이것도 뭐 거의 다 때려 넣었다고 봐야겠죠? 견적서 보겠습니다.
가성비 하나는 정말 미친 브랜드입니다. 인정하시죠? 쌍용은 없습니다. 렉스턴은 50만원대 이용을 할 수가 없다는 점, 깡통도 60만원 조금 넘어요. 그래도 견적은 보여드릴게요. 지금 캐피탈사들이 렉스턴 장가를 조금씩 손을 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난번 저희 렉스턴 영상보다는 확실히 조건이 조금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신차가 나오면은 지속적으로 캐피탈에서 장가 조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같은 달에도 견적 차이는 있을 수 있다는 점도 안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쉐보레 알아봐야겠죠. 바로 이쿼녹스입니다. 요즘 이거 거의 미친 할인을 하더라고요. 저 이거 견적 내고서 이게 맞나? 몇 번을 견적을 내봤어요. 이게 1,000만 원이 할인이 들어갔더라고요. 쉐보레 브랜드에 대한 알레르기만 없다면 극강 가성비를 느껴볼 수 있는 기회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외에도 지금 할인 들어가는 차량들이 200대 정도 넘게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가 원하던 정보였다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오늘의 한 줄평, 렌미인에서는 50만원대, 다른 곳에선 60만원대.